아유, 아유, 이게 누구십니까?
아, 안녕하십니까.
<laughs> 아이고, 이프로님.
아, 예, 제 집에 있다가 지금 바로 나왔습니다.
아유, 깜짝 놀랐네, 난. 아이고, 이프로님, 예.
저한테 어떻게 또 이 텔레파시가 통했는지.
아니, 난 뒷목이 서늘하길래 누가 오셨나 했는데 좀 전에 이프로님 얘기했었거든요. 우리 손병장님하고.
저 집에서 오침을 하고 있었는데 다 박인무님 목소리가 다 들리더라고요.
소머즈 귀.
그렇죠.
소머즈 아시는 분들은 나이대가 30대 후반 40대 이상이란 얘기고, 모르시는 분, 소머즈를 모르시는 분들은 그 밑에죠. 외화 시리즈의 그 귀, 모든 저 멀리 떨어져 있는 모든 소리를 다 들을 수 있는 그 여자 주인공 초능력자 맞죠?
그렇죠. 맞습니다.
역시 소머즈 귀를 가지신 우리 이프로님. 자, 아까 알자리 그 얘기하고 있었거든요, 우리 이프로님.
아, 알자리요?
예, 알자리 어떻게 공략하죠?
일단 알자리는 알자리를 먼저 찾는 것부터가 중요합니다.
우리 손병장님, 손병장님도 모르니까 일로 와요, 빨리.
예. 네, 알겠습니다.
예. 그러면 알자리 공략 팁 좀.
네. 네, 일단은 알자리 같은 경우는 제일 중요한 건 평광 선글라스를 꼭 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 시야 확보 플러스 5 능력치 평광 선글라스.
그렇죠?
저희가 보는 그 물속 시야보다 어느 정도 더 깊이 볼 수 있죠?
물속의 뭐 흐림 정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틀리긴 한데요. 보통 지금 대낮 같은 경우는 햇빛에서 물이 반사가 되다 보니까 맨눈으로는 잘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이 평광 선글라스를 끼는 이유가 바로 이제 그 빛 반사되는 걸 없애주기 위해서 끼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보통 대개 한 1m 내외권까지는 다 물속 지형이 보입니다. 예.
아, 이게 지금 별로 이렇게 보이지가 않는데 역시 우리 이프로님 매눈, 매눈, 매눈 장착 평광 플러스 시야 확보 5짜리 부럽습니다.
그렇죠. 매의 눈으로.
얼마짜리죠?
아, 인터넷에서 25,000원짜리입니다.
역시, 아, 손병장님 나중에 하나 구매하셔야 되겠어요.
<laughs> 하나 또 배워갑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예, 25,000원짜리. 저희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매번 말씀드리지만 모든 걸 다 자부담 하고 있다는 거. 오늘도 손병장님 출연료 없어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예, 기름값 뭐 출연료 없어요.
<laughs>
그거 하나 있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좀 게스트 또 오시고 이래가지고 저희가 김밥을 샀어요. 또 우리 손병장님께서 커피를 또 사오셨더라고요. 고맙습니다.
팬입니다.
아, 자, 알자리 너무 길었죠?
<laughs> 네. 네, 일단은 그래서 물속 지형을 파악한 후에 흙 색깔이 틀린 지역이 있습니다. 그렇죠?
요런 지형 말씀하시는 거죠. 요런 지형.
그렇죠. 들이 예, 보고 있습니다.
요 보이시죠? 손병장님 자꾸 딴 데 보고 계신.
아닙니다.
정신 차리시고요. <laughs> 네.
네, 제대로 배우셔야 됩니다. 예, 예.
네.
그래서 특이한 지형들이 있어요. 다른 부위들은 검검한 이렇게 어두운 부분인데 배스의 특징이 이제 알을 까기 위해서는 그 정리를 합니다. 이렇게.
꼬리로 동네를 깨끗이 청소한다, 막 그런 개념이죠.
그렇죠. 맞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청소를 하고 그 다음에 배스가 그 자리에다 알을 놓은 상태에서 주변을 배회를 합니다. 계속.
배회 반경 정도 대충 한 몇 메다 정도 될까요?
배스가 이제 그 자기가 알 놓은 자리를 반경으로 3, 4에서 5m 또는 뭐 멀리는 한 7m 정도까지도 유영을 합니다.
5m.
근데 이 배스가 약은 게 자기가 알 낳은 자리는 절대 가진 않습니다. 알 낳은 자리를 빼고 그 주변을 돌면서 알 낳은 자리를 시선을 보고 있습니다.
아, 그러면 알 낳은 자리에다가 떨거라.
그렇죠.
그렇죠. 흙 색깔이 조금 이쪽에 가운데 좀 청소한 것 같은 그런 지역에 루어를 떨거라.
그렇죠. 맞습니다. 근데 보통 이제 루어 낚시 이제 뭐 배스 낚시 처음 하시는 분들이 잘못 하시는 게 배스가 유영하는 자리에다가 던져서 잡으려고 그러면 배스는 절대 물지 않습니다.
아, 예. 아, 요거 중요합니다, 입문자 여러분. 예. 손병장님도 혹시 알고 계셨나요?
네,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아, 그때 왜 아까 설명을 못했죠?
막상 하려니 떨려서.
아, 오늘, 예.
네.
그래서 우리 집에서 지금 주무시다 여기서 한 3, 40분 거리인데 바로 그냥 순간이동으로 오셨습니다.
네. 네. 깜짝 놀랐습니다.
이프로님.
네.
알자리 공략은 네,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알자리를 짜먹는 베이트 피시인 척 흉내를 내는 그런 액션법으로 네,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마치 그 알을 먹는 듯한 그 루어를 던져라.
그렇죠.
아, 그러면 와서 배스가 쫙!
쫙! 쫙!
그렇죠.
네.
요렇게 쩝쩝쩝 요렇게 먹는답니다. 예. 시청자 여러분 이해하셨죠? 아, 말씀 중에 이제 내 꼬리가 갑자기 떨어졌는데 직접 주워 갖고 오겠습니다. 예. 이게 어디, 아, 평광 선글라스가 필요하네요. 안 보여요 저는.
뻘이.
이프로님, 제 네꼬리가 어디로 떨어졌을까요?
네.
예.
흙탕물이 돼서 보이지가.
아, 이제 괜히 들어가가지고 이게 지금, 자, 예.
죄송합니다. 제가 야, 이 전화가 있어.
아, 이거, 야, 이거 중요한 순간에, 이 중요한 순간에 전화.
엄마 이따 가서 밥 먹을게요.
어머님께서 심부름으로 된장찌개 끓여 먹는다고 점심에 두부 사오라고 전화 온 거 아닙니까?
어떻게 하셨습니까?
지금 방금 전화 오셨는데 지금 방에 있는 줄 아시잖아요.
그렇죠. 예, 예.
아, 일단 알겠습니다.
예, 저 빨리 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예.
예.
아, 일단은 저거 좀 제가 찾는 거 좀 도와주시고, 좀 평광이 없어가지고 시야 확보 플러스 5짜리로 제 루어가 지금 어디에 떨어졌죠?
네.
전혀 확보가 안 되는데.
아, 이게 제가 괜히 저 먼저 들어가가지고 이거, 아,
예, 흙탕물에서는 평광도 소용이 없습니다.
네. 아, 죄송합니다.
전혀 찾아볼 수가 없네.
예. 아, 우리 손병장님도 오셨는데 오늘 게스트로 죄송합니다. 예.
그럼 채비를 교체해가지고 우리 다음 포인트로 한번 가볼게요. 배스 씨를 말리러 고고! 자, 시청자 여러분, 2차 장소 왔습니다. 여기는 제방 쪽 끝지점에 왔습니다. 예. 자, 일단은 아까 이프로님 함께 해주셨는데요. 어머님께서 전화가 오셔가지고 된장찌개 끓여야 될 두부를 좀 사오라고 심부름을 시키셔가지고 바로 가셨습니다, 지금. 자, 그리고 날씨가 이제 너무 더운데요. 여기 포인트는 어떤 것 같아요?
여기 포인트는 뚝방 포인트로서
저기 저 파장 일어나는 게 저거 피딩 타임 저런 거 아닌가요?
잡고기들의 피딩 타임이 아닐까.
잡고기. 자, 여러분들 feeding time. Feeding time이 뭐냐면 배스가 이제 베이트 피시들을 몰아서 먹이 활동을 하는데 그 수면 위로 막 도망가려고 막 팍팍팍 뛰는 그런 게 맞나요?
예, 맞습니다.
아, 제가 잘 알고 있었군요.
예.
근데 그런 것 같았는데 잡고기였군요. 일단은 점점 날씨가 이제 더워지는데요. 일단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도전하기 전에 날씨가 너무 더워서 이 옷을 한번 벗겠습니다. <laughs> 자, 보이시죠? 돈이 없어서 제가 직접 그렸어요. 이 옷의 협찬은 저희 집사람입니다. 예, 집에 있는 흰 티 셔츠 하나 달라. 안 된다. 달라. 뭐하게. 이거 촬영하려고 날씨가 너무 더워서 그래서 이거 하나 팠습니다. 예. 예, 앞으로는 요거 입고 수익도 많고 뭐 이렇게 좀 여유가 좀 있으면은 우리 게스트분 오시면은 이렇게 한 벌씩 이렇게 주면 좋은데 2X large.
2X 라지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 아, 좀 야망이 있네요. 예, 야망이 있습니다. 요거 입고 한번, 예, 도전해 보겠습니다. 예, 요것도 아이템일까요?
엄청난 굿즈가 될 것 같습니다.
요거 배씨말남의 플러스 광고 효과 2. 아마 이거 보시면 한 2명 더 구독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자, 이제 2차 포인트에서 저는 이제 아까 네꼬리그가 이제 떨어지는 바람에 요 crankbait, 저번 야간 출조 때 저번에 이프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이 캐스팅 후 릴링 할 때 촤! 촤! 요런 느낌. 자, 손병장님, 2차 포인트 그 루어는 뭘로 하시나요 지금?
예! 일단 노싱커의 shad worm을 좀 착용했습니다.
노싱커의 shad worm. Shad worm이라 하면 꼬리가 좀 뭉툭한 거, 그거 이제 그것도 요게 되죠.
예, 맞습니다. 예.
샤! 노싱커의 shad worm 장착. 그 다음에 저는 crankbait. 이거 보이시나요? 요 물속 액션. 이게 이제 그 중층에서 이렇게 좀 떨리면서 이렇게 오는 crankbait. 예, 도전 한번 계속 해볼게요. 예.
손병장님, 입질 좀 옵니까?
예. 아직은 뭐 전혀.
아, 손병장님께서 전혀 입질이 없대요. 아, 이럴 때 우리 저기 이프로님은 과연 어떻게 하셨는지 궁금하네요. 예.
박인무님
아유, 아이고, 두부 사러 갔다가 언제 오셨습니까?
복장 보십시오. 밥을 먹다가 지금 또 바로 순간이동 와서 왔습니다. 또.
일단 걷고. 자,
네.
예.
손병장님, 자, 와보시죠. 예, 일단 저희가 이제 2차 포인트 왔는데, 아, 어떻게 된장찌개 잘 드셨어요?
네, 죄송합니다. 아주 그냥
아, 예, 아, 2차 포인트 왔는데 전혀 입질이 없어요.
역시.
우리 이프로님, 이거 어떻게 좀 해결을 좀, 공략법이라든지 요 지역.
네. 요새 지금 배스가 과민해져 있습니다. 쟤들도 눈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물 밖의 상황을 다 보고 있습니다. 과도하게 좀 이렇게 액션을 주거나 그러면 이미 예민해져 있는 상태다 보니까 뭐 어떤 루어를 쓰든 공격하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자, 이프로님 보셨나요?
네. 어이구!
<laughs> 요거 제가 직접 자비로 저희 집에 있는 남는 옷 졸라서 나 이거 하나만 해줘, 하나 제가 직접 그렸습니다.
아, 역시. 아, 그렇죠.
마치 컴퓨터로 찍듯이
그래픽으로 찍듯이.
자대고 이렇게, 자대고 자대고 이렇게. 예산이 저희는 없어요. 예, 그래서 자비로 하는데 조금 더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나중에 그 라카칠로 문자 파가지고 인쇄해서 문자 파서 라카칠로.
그렇죠.
왜냐면 찍는 비용이 원체 비싸니까 저희가 아직 수익이 없다 보니까 자비로.
순수 차비로. 네.
네.
손병장님은 그 나중에 혹시나 또 저기 오셨는데 혹시나 우리가 저기 뭐야 형편이 나아진다면 나중에 이제 티를 <laughs> 선물로 제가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2X large라 말씀드렸는데 3X 라지로.
네, 고맙습니다.
3X?
네.
야, <laughs> 야, 3X는 원단 값이 더 들어가기 때문에 한 플러스 한 2,000원 정도 더 가야 됩니다.
<laughs> 아, 이거 추가 요금 발생하는데. 그렇죠. 네, 맞습니다.
이것만 나오면 되죠. 배가 뭐가 중요합니까?
그렇죠. 여기가 포인트죠, 여기가.
여기가 뭐 이게 조금 여기도 박아야 되는데 위치 측정을 잘못했어요, 제가.
네.
이 그릴 때 입고 대충 여기다 밑그림을 그려놨어야 되는데 바로 그냥 대놓고 그냥 쓰다 보니까 여기 저쪽 아래,
아, 여기가 저 극적 위치가.
저쪽 아래로, 아,
<laughs> 예.
예, 예. 저쪽 아래로 조금 내려갔습니다.
아, 참, 요거 보시면 여기 C잖아요.
예.
여기 C가 있네요.
아! <laughs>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오프닝에 베트남에서도 보시니까 까만 까만 까만. 예, 감사합니다. 2차 포인트 지금 몇 번 저희가 캐스팅 했는데 일단은 고점.
어?
와, 이거 잠깐 이프로님, 이 라이징 몇 자?
네. 네.
대충
지금 상황 봐서 35 정도 될 것 같습니다.
3.5자. 아, 있다는 얘기죠. 있습니다.
현재 포인트가 지금 저희하고 직선거리로 한 7, 8m 정도 앞에 있는데요. 네. 여기서 캐스팅을 합니다. 가까이 가지 않고요.
그 다음에 캐스팅해서 떠오른 장소에서 앞쪽으로 한 3, 4m?
그러니까 본인이 원하는 포인트에 한 3, 4m 앞쪽으로 캐스팅을 해서 잡는 위치에서 스테이를 줍니다. 네.
말씀드리는 순간 아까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알자리 그런 느낌의 포인트도 있고 라이징 계속 뭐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네요. 자, 그러면 이 포인트는 참 나쁘진 않은데 저기 제가 준비한 게 하나 있는데, 예, 저 시청자 여러분, 예, 조금 설명도 지루하고 그럴까봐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한번 보시고 누군지 한번 맞춰주세요. 이프로 양반, 내가 배스 잡을 상이요. <laughs> 이거 박정재입니다.
아, 아, 예.
예. 아, 영화 관상의 이정재. 이프로 양반, <laughs> 내가 배스 잡을 상이요.
똑같습니다. 아주 그냥.
선생님 어떠십니까?
엄청난 개인기. 아, 깜짝 놀랐습니다.
아, 이런 거 준비해 오셔야 돼요. 준비해 오셔야 돼요, 이게.
아, 미처 준비를
다음번
예.
못했는데.
게스트 분들은 아마 좀 하나씩 준비를 해 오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이거. 예.
아, 괜찮나요?
너무 괜찮았습니다.
아, 우리 손병장 양반. 내가 배스 잡을 상이에요. <laughs> 또 얘기해줘야죠. 얘기해줘야죠. 이프로 양반. 내가 배스 NGC. NG. 자, 이게 이게 이상한 데서 터지네요.
아이고 허리야.
아까 떠들지 말라는데 저희가 너무 떠들었네요. 괜히 해가지고 지금. 손병장님, 나 웃으니까 너무 웃기잖아. 멘트와 동시에 <laughs> 캐스팅을 해보겠습니다.
네.
캐스팅 멘트와 동시에 손병장. <laughs> 아니 게스트가 뭘 NG 그런 얘기는 <laughs> 제가 하는 거예요. 제가 우리 아니 피디님이 하시든가. 일단은 우리 손병장님께서 첫 방송이라 <laughs> 너무 흥분하셔가지고 나 한 번 더 손병장 해봐.
네.
내가 배스 잡을 상이요. 나 던져볼게요. <laughs> 자, 여기서 이제 멘트를 한 번 더 날리겠습니다. 이프로 양반, 내가 배스 잡을 상이요.
배스 놓칠상이요.
아, 예. 자, 스테이. 스테이. 자, 그때 알려주셨던 5초간 스테이.
네.
자, 손병장님도 한번 보시고요. 자, crankbait예요. 자, 5, 4, 3, 2프로 양반. <laughs> 내가 배스 잡을 상이요. <laughs>
배스 잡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예. 5초간 스테이 하고 릴링. 전혀 입질이 없네요. 예. 일단은 조금 더 이제 해봐야 되는데 날씨가 원체 지금 뜨거워가지고 괜찮나요?
예, 괜찮습니다.
아, 저희가 안 괜찮아요. <laughs> 저희가 안 괜찮아서 아침 새벽부터 와가지고 지금 이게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지금 이 땡볕에 배스도 지금 못 잡고.
네. 아,
자, 오늘 제 관상은 영수. 자, 우리 손병장님 영수. 예. 이 프로님은 원체 이게 심부름 왔다 갔다 해가지고 영수입니다. 예. 저 여기서 오늘은 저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마무리는 올라가서.
저는 일단 빨리 집으로. 저 씻지도 못해가지고. 네, 저는 집으로 가겠습니다.
아, 예. 너무 바쁜데 제가 지금 어렵게 자꾸 왔다 갔다 하셔가지고 감사드리고요.
네. 예.
자, 일단은 먼저 이 프로님은 가시고.
네.
자, 오늘 자 원주 모처의 S 저수지, 자 우리 손병장님과 함께 했는데요. 아, 오늘 어떠셨나요?
매우 영광스러운 자리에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구독자 100명 축하드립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제 앞으로 200명, 300명, 한 10만 명 돌파하는 그날까지 열심히 구독하겠습니다.
예. 아, 10만 명까지 하면은 제가 한 70대 될까요?
<laughs> 지금으로 봐서 금방 될 것 같습니다.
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는데, 예, 감사드리고요.
네. <laughs>
비록 입질은 없었으나 중요한 포인트, 그 다음에 중요한 정보, 알자리 뭐 이런 것들 알 수 있었습니다. 다음에 혹시 또 시간 되시면 게스트 좀 나와주시고요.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 수고하셨고요. 자, 배스 씨를 말려버리는 남자 박인문입니다. 그 다음에 손병장입니다. 배씨
말람!
오케이.
<laughs>